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배를 수확하고 어떻게 이용하는가 하는 부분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배를 우리가 재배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는가 까지는 기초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했는데 이 그림에 보시면은 아주 그 우리 나라의 그 그림은 아닙니다. 서양의 그림입니다. 그죠? 서양. 이게 보면은 밀이나 wheat죠. Wheat나 귀리, oat, 그죠? 호밀, rye, 이 정도로 그림이 보입니다만 사람도 우리나라 <laughs> 사람이 아니죠. 그죠? 어쨌든 이 서양에서도 보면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죠. 그죠? 하고 이렇게 이제 말리는 장면들이, 건조를 시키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소위 harvest, 수확이란 뜻이죠. 수확 후에 어떻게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할 것인가, 기초적인 것은 살펴봤지만 오늘 더욱 지금 이 시간에는 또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배를 수확하면 이렇게 정조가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껍질에 바깥 껍질과 속 껍질, 안 껍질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요 안에 부분을 현미를 한다, 그죠? 현미를 하고 요 현미에서 호분층, 소위 바깥층, 단백질층을 벗겨낸 요것을 이제 뭐라 하느냐, 요렇게 생겼죠? 그림이 좀 그렇네요. 요렇게 생겼을 겁니다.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백미, 쌀, 백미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래서 이 백미를 갖고 얘기를 하면, 물론 여기 이제 배는 우리가 도정 과정에서 떨어져 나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색깔이 컬러가 다르죠. 그죠? 컬러가 아래쪽에는 어때요? 어느 정도 색깔이 약간 그 진한 백색, 좀 농하다 그러죠. 그죠? 나쁜 말 하면 고름색입니다만 좀 진한 백색을 나타내고, 그러니까 yellowish하다 그러죠. YELLOW가 yellow 컬러가 조금 들어간 백색. 그 다음에 위에는 white, 말 그대로 white인데 아주 clean하죠. 깨끗하다, 깔끔한, 어떻게 보면 transparent 해가지고 투명한 흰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그래서 이 아래쪽은 사실 그 찹쌀, 찰벼, 여러분들 찰벼 많이 들어봤죠, 그죠? 찰벼, 찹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 시험을 본다든지 공무원 시험을 볼 때 대체로 이제 이 <laughs> 뭐라 그러죠? 모찌라 그러죠. 일본말로. 우리말로 하면은 뭐죠? 찹쌀떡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래서 이 찹쌀떡을 이제 선물할 때 뭘로 만드느냐, 이게 메인 핵심 원료다 하는 거죠. 그러면 위에 그 우리가 시험 칠 때 수능이든 공무원 시험이든 입사 시험이든 뭐 주로 수능 시험에 많이 우리가 그 후배들이 또는 선배님들이 많이 이렇게 주고 있죠. 그죠? 그러면 이 과연 찹쌀떡은 어디서 왔는가, 왜 찹쌀떡을 주는가를 잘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 왜 그러냐 하면 요 체인 한번 보세요. 요게 뭐의 골격이냐면 아밀로펙틴이라는 애예요. 그 전분은 starch라고 하죠. 아밀로스와 아밀로펙틴이라는 두 가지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죠? 전분은 starch, STARCH죠. 그러면 이 아밀로스는 일단 두고 아밀로펙틴부터 보면 이 체인이 이렇게 어때요? 수영도처럼 나무 가지친 것처럼 이렇게 막 줄기차게 나가죠. 그러면 이거를 요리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밥알을 먹으면 입 속에서 그 침이 있죠. 침. 침 속에 아밀라제라는 아제라는 효소죠. 그죠? 아밀라제라는 이 효소가 이걸 분해를 하게 되겠죠. 분해를 하는데 이 체인이 너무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까 쉽게 분해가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하다는 겁니까? 이게 그 우리가 찹쌀떡을 먹으면 든든하게 배 든든하게 시험을 끝까지 볼 수 있다. 빨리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안 난다. 이 얘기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더 화학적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분자 구조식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당은 탄소가 지금 6탄당입니다. 6개, 1개, 2개, 3개, 4개, 5, 6개죠. 그죠? 그래서 6탄당이라고 말을 하고, 요 6탄당하고 번호가 있어요. 그죠? 요 1번, 그리고 여기에 4번, 그죠? 하고 결합을 한다. 알파 결합, 베타 결합 말을 하는데, 그 다음 이쪽은 그러니까 횡으로 이렇게 연결된 거하고 종으로 또 할 때는 1번하고 6번하고 1, 2, 3, 4, 5, 6 되죠. 그죠? 6번하고 이렇게 결합한다. 그래서 알파 1, 4 결합과 1, 6 결합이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 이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보면, 자, 일반적으로 위에 한번 볼까요? 아밀로스는 어때요? 우리 아밀로스라고 하는 애는 이렇게 육탄당이 짝짝짝 일직선으로 쭉 나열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결합이 아주 단순하다. 그러면 아밀라아제라는 효소가 짝짝 들어가면 바로 뭡니까? 분해해버리죠. 그러니까 쉽게 분해가 되니까 우리가 밥 먹고 나면 어때요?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laughs> 1시간 내지 2시간만 지나면 바로 그 배가 고픔을 느낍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분해가 잘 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좀 이따가 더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가 이제 분해가 잘 된다는 말은 이 좀 표현이 그런데 환자분들 또 연세 드신 분들 계시죠. 이런 경우에는 저 소화력이 약하신 분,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예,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나 이쪽은 뭡니까? 소화력이 좋은, 분해 능력이 좋은 이런 젊은이, 표현이 더 <laughs> 노인 그러면 안 좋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 어쨌든 소화력이 좋은 분들이 드셔도 무방하다, 좋다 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뭐 등산을 한다, 운동을 한다 할 때는 반드시 이걸 먹어야지, 이걸 먹어버리면 <laughs> 상당히 배고픔을 빨리 느끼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쪽도 가공을 소위 프로세싱 할 때 가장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이다. 그죠? 그래서 잎의 그 쌀은 맵쌀과 찹쌀이 있다. 잎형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분류를 하는데 주로 칼라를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자, 그 다음 쌀의 종류하고 품위입니다. 우리가 쌀이 있으면 다 같은 쌀이냐? 아니더라 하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아닌데 해서 알아보니까 이 제공은 옛날에 그 작물시험장 농촌진흥청 산하에 지금은 국립 뭡니까? 국립식량과학원이라고 있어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농촌진흥청에 시험을 치면 국립식량과학원 쪽은 주로 작물을 다루죠. 그죠? 작물 쪽에 연구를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작물 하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재배하는 게 라이스 벼죠. 그죠? 예, 벼에 관해서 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사진이 나온 거 보면, 자, 뭐 그 전에 오른쪽 이 사진 보기 전에 왼쪽 것부터 한번 봅니다. 보면은 쌀의 형태를 한번 보세요. A는 어때요? 길쭉하죠. B도 조금, C는 어때요? 약간 두리뭉실하고 약간 길고, 그 다음 홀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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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거는 아주 거대한 큰 벼죠. 그죠? 그래서 이걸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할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안 나와 있지만 short, medium, long 이렇게 이제 구분하는 거죠. 그러면 간단히 얘기하면 long, LONG죠, 그죠? 길다란 뜻이죠. 그러면 요게 이제 여기 해당되는 거죠, 그죠? 주로 이제 미국에서 재배되고 있는 쌀이 그 USA 거기가 뭐다? 이 long grain이 많은 섭니다. 그리고 동남아 친구들, 소위 알랑미라고 그러죠. 소위 우리가 분류할 때는 인디카 품종이 주로 이런 길쭉한 품종들이 많았어요. 요쪽에 해당되는 거. 근데 이 M이라고 하면 뭐냐, medium 가운데 이쯤 된다는 거죠. 그 비율이 여기 이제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long을 소위 장립종, 다른 말로 하면 한자로 쓰면 장, 긴 장자란 얘기죠. 립이 알맹이가 긴 형태다 하는 얘기죠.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3.1 이상이란 말은 이 폭, 요 폭하고 길이하고 요 비가 3.3배 이상 되었을 때, 3.1배 이상 되었을 때 장립종이다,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쌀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요 바깥 껍질이 있는 걸, 겨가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일반적으로 정조라고 하죠. 그죠? 이 정조에서 이 외형, 내형이 있다 했죠. 요것을 벗겨낸 거, 껍질을 벗긴 것을 뭐라 한다? 현미라고 한다. 그죠? 현미라 하는데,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뾰족하게 뭔가 나와 있죠. 자, 여기 뭐냐 하면 뾰족하게 나와 있는 요 부분을 AWN, awn, 소위 영어로 하면, 우리말로 하면 까락이라고 합니다. 까락. 그럼 까락은 어떤 역할을 하겠느냐? 물론 뭐 정산작용도 하고 다 하겠지만, 식물 본능으로 보면 우리는 작물이라고 해야 되겠죠. 새라든지 이런 설치류들이 이걸 쉽게 먹지 못하도록 요 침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짧죠. 이 까락이 뭐 한 1, 2mm 또는 뭐 0.5mm 이렇게 밖에 안 돼요, 지금은. 그런데 과거는 어땠느냐, 뭐 한 10cm, 15cm 되는 거 수염처럼 이렇게도 길었단 말이죠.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이런 작물이 있다면 가공하기 엄청 힘들겠죠. 껍질 벗기가, 껍질에 이 까락이 많으면 처리하기 정말 귀찮겠죠. 그래서 이제 원래 긴 데서 이렇게 까락이 거의 없는 형태로 이렇게 우리가 육종을 했다는 거죠. 새로운 품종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렇게 우리는 편리에 의해서 하고 있습니다만, 만약에 이 적토미라는 애가 있어요. 적토미. 이거는 뭐냐 하면 이 까락이 아주 한 15cm 길어요. 길면서 어떤 색이냐면 약간 핑크 또는 붉은색, 거의 핑크의 진한 핑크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 색깔의 소위 자색이라고 그러죠. 자색입니다. 그러면 이게 겨울이란다. 서산에 지는 햇빛이 쫙 받으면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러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은 어때요? 멋지죠, 그죠? 그러면 이게 관광객 이 다 보기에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러 시골에 또 많이 그 도시민들이 오실 수도 있고, 그러한 또 관광 농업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잘 활용하면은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다. 또 얘는 안에 색깔이 적토미는 주로 이제 붉은색이 많죠, 그죠? 이 계층이 바깥 호분층이 그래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많으냐 하면은 우리 여러분 항산화 물질 들어보셨죠? 항산화 물질. 그거 하면은 폴리페놀 또는 가바, 뭐 당뇨 예방, 뭐 고혈압 예방, 고지혈 예방 다 얘기했었잖아요. 이게 뭐냐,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비쌀 때는 80kg 쌀 한 가마니라고 하죠, 그죠? 이게 200만 원까지 갔던 적이 있어요. 보통 얼마냐면 뭐 15만 원, 20만 원 정도 하는데 거의 한 10배 정도 비싸게 팔린 적도 있다 하는 거죠. 그만큼 재배가 어렵고 또 기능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러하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프로니까, 세미 프로나 프로니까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이 현미의 형태를 봅니까? 완전한 형태에 대해서 완전립. 요거는 어때요? 뭔가 흰 색을 갖추긴 갖췄는데 어때요? 뭔가 좀 이 쌀가루가 섞인 듯한 형태를, 색깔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요건 이제 분상 진립이라 하고, 그 다음 배복이란데, 배가 흰색이다. 복백립. 그 다음에 가운데가 희죠. 그거는 신백립. 근데 요거는 흰색이 없어요. 좀 푸른색, 그러니까 그린 컬러죠. 그죠? 요걸 청치 이렇게 말합니다. 요거는 아직 성숙이 덜 된 거를 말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가운데 요 부분이 어때요? 깨졌죠. 그래서 요걸 동화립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배복자, 배가 어때요? 지금 배가 쇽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절, 마디절, 마디가 생겼다 배에. 그 다음 요거는 어때요? 약간 길쭉하죠. 그죠? 요거는 세립, 선세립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예, 뭔가가 이 병반의 흔적이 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 대체적으로 이 해충이 여기를 가해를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죠? 흡접 쭉 빨아먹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배 눈이 있을 자리죠. 그죠? 근데 눈이 뭐 좀 희끄무리가 아니고 그무스리하다. 그죠? 그래서 눈이 썩은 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요 색깔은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기 어렵지만 요 청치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청치는 많이 청색이고 요것은 진한 청색입니다. 녹색이긴 한데 진한, 그러니까 녹차 정도, 녹차를 어느 정도 가공을 한 정도의 칼라, 그래서 차 다자를 써서 다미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 요거 이제 그 흰색이죠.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흰색이긴 한데 전유자, 우유할 때 유자죠. 그죠? 그래서 우유처럼 흰 쌀이다 해서 유백립 이렇게 말하죠. 어떻게 보면 여기 B의 분상지하고 좀 비스무리하긴 한데 이 분상지는 어때? 일부분이 그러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뭔가가 이 배도 지금 없고, 그죠? 배가 지금 섞여져 나갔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형태 자체가 가만히 보면은 제대로 사이즈도 안 맞습니다. 그죠? 요건 이제 사립, 그리고 이제 요거는 깨어진 갈. 아까 요 F의 동알립 한번 보세요. 동알립은 요쪽에 일부분이 요렇게 나갔지만 얘는 완전히 깨어져 버렸죠. 그죠? 그래서 사라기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요것은 알맹이가 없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이제 쭉정이죠. 속이 안 찼다 이렇게 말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쌀 하나를 가지고도 이렇게 다양하게 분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 조금 더 진행해 보면, 자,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한번 지우고, <clears throat> 우리가 1년에 쌀 소비량이 1인당 한 60kg, 옛날에 과거 한 30년 전만 해도 1인당 120kg 소비를 했습니다. 절반 정도 30년 만에 줄어들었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여러분들 뻔히 보이죠. 그죠? 뭐 제가 설명을 하나 안 하나 다 여러분들 맹석하니까 아실 겁니다. 그러면 옛날에 1인당 120kg per year, per person, person은 사람이죠. 한 사람당 1년에 120kg씩 소비를 하던 것이 지금은 60kg으로 내려왔다. 일본은 50kg대다. 그럼 결국은 이 50kg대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형태의 쌀들을 소비자에게 공급하면 소비자가 선호하겠습니까? 절대 선호하지 않는다. X다. 그죠? 그러면 어떤 완전한 이런 형태를 가진 쌀을 생산을 해야 된다는 게 분명한 답입니다. 소비자의 요청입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추가로 해야 될 게 뭐냐? 환경, 친환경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친환경적이라는 것은 농약, 화학 비료를 거의 안 치는 또는 뭐 적게 치는 이러한 환경을 보존하는 농업이어야 된다는 게 결론이라는 거죠. 이게 뒷받침이 안 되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배 산업은, 배 농업은 지금 한 75만, 78만 헥타르 정도 재배를 하잖아요. 그럼 이게 어디로 가겠느냐? 과거에 130만 헥타르 되던 것이 지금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잖아요. 줄어들었는데 옛날에는 1헥타르당 생산량이 몇 톤이냐 하면은 많아야 뭐 4톤, 3톤 내지 4톤이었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뭐 5톤에서 6톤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면적은 줄어들었지만 생산량은, 단위 면적당 생산량은 거의 한 50% 정도 증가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은 이 논은 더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논이 줄어들면 논의 기능은 뭐냐 하는 거죠. 공익적 기능. 그래서 논에 벼를 재배하면 뭐 하는 거예요? 공중에 있는 탄소를 잡죠. 그래서 탄소를 감소시키는, 지구온난화를 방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저수 기능을 해서 물을, 수자원을 확보를 해서 지하수원도 확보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름철에 그 더운 시절에, 계절에 따뜻한, 너무 <laughs> 따뜻한 게 뜨거운 것을 약간 따뜻하게 해주는, 식혀주는 쿨링 기능까지 한다. 그죠? 그 다음에 논의 벼를 재배함으로써 시각적으로 푸르름을 주고 국민들에게는 안정감을 줄 수 있다. 그죠? 이 하는 역할들이 공익적 기능이 그만큼 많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이 상태로 만날 매일, 그죠? 매년 농약, 화학 비료에 의존하는 재배를 한다면은 국민이, 소비자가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논의 면적은 나중에 잘못하면 뭐 30만 헥타르까지 줄어든다. 이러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당히 위기에 빠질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 식량을 생산하는 기반이라는 이 논, paddy field, 이 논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죠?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게 만들어지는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니다. See you next week.